태국 여행을 하시거나 장기 체류 중에 두통이나 열이 난다거나 스쿠터를 타다가 타박상을 입을 수도 있고요. 진드기나 원인 모를 벌레에 물렸을 때 등등 비상약이 필요할 때가 있습니다. 굳이 한국에서 가져오지 않아도 태국에서 쉽게 구매할 수 있는 약들, 그리고 개인적으로 필요해서 소지하고 있는 약들을 소개해드리는 영상을 만들어 봤습니다. 첫 번째로 타이레놀입니다. 세븐일레븐에서 열 개짜리가 십칠 밧에 팔고 있고요. 약국 등에서는 오십 개짜리, 백 개짜리 통으로도 구입할 수 있습니다. 몸에 열이 나거나 두통이 있을 때 주로 복용합니다. 타이레놀을 모르시는 분은 없겠죠? 두 번째는 이부프로펜인데요. 약국에서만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일반 의약품이고 사백 밀리그램하고 육백 밀리그램 두 가지를 판매하고 있고요. 이렇게 열 개들이 한 세트가 이십 밧 정도고요. 조금 비싼 데는 삼십 밧 정도 하더라고요. 일반 두통이나 편두통에 주로 먹고요. 그리고 기본적으로 소염제이기 때문에, 어, 몸에 염증이 있을 때 주로 먹습니다. 세 번째로 태국 국민 소화제라고 불리는 이노입니다. 한국에서 소화제를 안 갖고 오셨거나 떨어지신 분들은 대용으로 이노를 드시면 됩니다. 이 제품은 미녹스 하라고 하는 탈모제입니다. 태국 약국에서 일반 의약품으로 판매하고 있고요. 성분은 미녹시딜입니다. 한 통에 백 개가 들어있고요. 약국에서 백오십 밧에 판매를 합니다. 미녹시딜이 원래 혈압약인데 머리가 나는 부작용이 생기면서부터 탈모약으로 인기가 높습니다. 제가 이 약을 소개해 드리는 이유가 고혈압이 있으신 분들 여행하시다가 혈압약 떨어졌을 경우에 병원에 갈 상황이 안 되시는 분들은 약국에서 비상약으로 구매해서 드시면 될 것 같습니다. 현재 저는 머리가 좀 많이 빠져서 탈모약으로 먹고 있습니다. 이거는 디아제팜이라고 하는데 신경안정제고요. 일반약이 아니라 전문의약품이라 소개를 해드릴까 말까 좀 고민을 했습니다. 원래는 처방을 받아야 되는 약인데 태국 약국에서 아주 드물게 판매를 합니다. 의존성이 높은 약이기 때문에 자주 먹으면 안 좋고요. 현기증이 심하게 난다던가 불안 증세가 좀 있을 때 먹는 비상약입니다. 이건 아목시실린이라고 하는 항생제입니다. 태국 약국에서는 일반 의약품으로 판매를 하고 있고요. 넘어져서 타박상을 입거나 작은 화상 같은 거 입었을 때 세균 감염이 쉽게 일어나는 상처가 생기면은 복용하는 게 좋습니다. 항생제는 너무 많이 먹으면 내성이 생기기 때문에 꼭 필요할 때만 드셔야 되는 약입니다.
이건 항히스타민제입니다. 작년 겨울에 치앙마이에서 캠핑을 하다가 진드기한테 물린 적이 있어서 너무 심한 가려움증 때문에 약국에서 구입한 약입니다. 일반 의약품으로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이거는 항콜린제라고 하는 약입니다. 겨울에 기침이 너무 심하게 나서 약국에서 구입한 약인데 검색을 해보니까 뭐 폐질환이나 여러 증상에 쓰이는 약이더라고요. 부작용이 좀 다양하게 있는 약이라 상비약으로 사두는 것보다 필요하면 약국에서 구매하실 때 약사 상담을 받아보고 복용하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이거는 여러분들이 잘 아시는 후시딘 연고고요. 저는 지금 한국 거를 갖고 있는데 태국에서도 후시딘 연고를 판매를 합니다. 이거는 한국에서 사온 약이에요. 약사한테 가벼운 화상에 좋은 연고가 있냐고 물어보고 사온 약입니다. 아직 사용해 보지는 않았는데 항생제 성분이 들어가 있어서 세균 감염 예방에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이건 신경안정제인 데파스이고 병원에서 처방받은 전문의약품입니다. 제가 안정제 종류를 갖고 다니는 이유가 제가 메니에르라는 병을 한 구 년 정도 알아왔는데요. 컨디션이 안 좋을 경우에 제가 현기증이 가끔 나는 증상이 있습니다. 그런데 장기여행할 때 한국에서 처방받은 약으로는 좀 부족할 때가 많아서 현지에서 안정제 종류를 구매해서 비상약으로 갖고 다닙니다. 이건 수면유도제고 한국 들어가는 지인에게서 얻은 약입니다. 한번 밤에 잠이 안 올 때 하나 먹은 적이 있어요. 낯선 곳에서 여행하시다 보면 불면증도 생길 수도 있으니까 필요하신 분은 처방받아서 오시면 됩니다. 이건 한국에서 받은 처방약인데 자낙스라는 신경안정제하고 혈압 강하제입니다. 이것도 제가 메니에르 증상이 있을 때 먹는 약인데 증상이 있을 때 혈압도 급격하게 올라갈 때가 있거든요. 그래서 항상 비상용으로 갖고 다니는 약입니다. 물파스는 태국 오실 때 꼭 사오세요. 정말 모기 물리는데 물파스만한 게 없는 것 같아요. 태국 약국에서 이런 비슷한 제품이 없더라고요. 그리고 약은 아니지만 태국에서 구입할 수 있는 것 중에 이런 치실이 낱개로 쓸 수 있어서 편하고 가격도 저렴해서 추천하는 제품입니다. 한국에서도 판매를 하는데 여기서 이십 밧 정도면은 구할 수 있으니까 훨씬 더 저렴합니다.
태국은 모기가 많은 곳이라 모기기피제 하나쯤 갖고 다니는 게 좋습니다. 약국에서만 구매할 수 있는 기피제하고 그리고 세븐일레븐에서 쉽게 구매할 수 있는 작은 용량의 모기기피제도 있습니다. 간지럼증도 문제지만 모기가 뎅기열이나 말라리아 등도 옮길 수 있기 때문에 야간에는 옷 위에 조금씩 뿌리고 다니시는 걸 추천합니다. 제가 소개해드린 약 중에 조심해서 복용해야 되는 약들이 좀 있기 때문에 비상약으로만 갖고 있고요. 정말 필요하실 때만 복용하시기를 권장드립니다. 그리고 약을 먹어도 호전되지 않은 경우면 절대 방치하지 마시고 병원 가셔서 의사 진료를 꼭 받으세요. 영어도 부족하고 의사소통이 좀 어려우신 분들은 한국인 통역이 있는 병원이 있으니까 너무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제 영상 보신 분들은 아프지 말고 건강하게 한국으로 돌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시청 감사드리고 구독도 부탁드립니다.